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제가 드디어 감기에 다 나았습니다. <laughs> 감기 걸려서 목소리를 잃었었는데 정말 약 먹고 푹 쉬기만 한 결과 이제 좀 돌아온 것 같아서 오늘 또 새로운 게임을 들고 왔는데요. 이건 유명한 게임이에요. CCTV 감시하는 그런 게임의 한 종류인데 이 게임의 스토리가 울부짖는 집에서 CCTV 운영자로 일하는 point and click 게임입니다. 시간이 끝날 때까지 살아남기 위해 모든 이상현상을 찾아보세요. 라고 합니다. 이게 뭐 진행 방식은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혼자 제가 녹화를 하다 보니까 다 못 찾을 것 같아서 항상 CCTV 게임을 안 해왔었는데 좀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과연 혼자서 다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난이도가 있는데 일단 저는 보통으로 해볼게요. 이런 거 다 외워야 돼. 5분 동안 하면 되네요. 방은 총 5개가 있고요. 아, 6개나 있네. 이상현상을 찾아서 그냥 reporting 누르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좀 외워보도록 합시다. 근데 6개나 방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걸 외울 수 있을까? 반딧불이 같은 거 있고요. 일단 뭐 지금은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? 이게 파일, 욕실, 여기 뭐 있고 바구니, 조명 있고 창문 4개고 여기 반사되는 것도 있고. 왜 삐삐삐거리지? 뭔가 이상현상이 발생했다는 건가? 여기 반딧불이 사라졌다. 그죠? 오케이. 그리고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일단은 주방도 이 오븐 같은 거 있고 냄비 있고. 유령 떠다닌다. 해리포터 유령 같은 게. 아, 이게 그래도 이상현상 나타나면 삐삐삐 거리네. 반딧불이 또 사라졌죠?
그래도 좀 알아채기 쉬운 거만 반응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초록색 바뀌었다. 좀 눈에 잘 띄네. 왜 또 삐삐거리지? 이거 원래 비쳤나? 리포트 해볼까? 아, 아니네. 뭐야. 카메라가 이상하다. 또 삐삐삐 거려요? 그냥 삐삐 거리는 건가 뭐지? 여기는 잘 못 외웠는데 뭐 바뀐 거 없겠죠? 또 멀쩡하고요. 어? 뭐야? 페일? 나 다 못 깬 건가? 이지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어렵다고? 전혀 뭐가 바뀌는지 모르겠는데? 뭐가 바뀐 거지? 이게 일정 개수를 초과해서 수정을 안 하면 게임 오버 되나봐. 도트라 그런가 이게 잘 모르겠네. 아, 이게 하나 발생했다는 거구나. 어디 어디? 어디? 이지에서는 아! 드디어 드디어. 두 개 발생했대. 하나 더 찾아야 돼. 어디에 발생한 거지? 전혀 모르겠는데? 아, 이게 이상현상이 발생한 개수를 말하는 거였구나. 헉, 근데 나 진짜 전혀 못 찾겠는데 어디가 이상한 거야? 두 개가 됐다고? 이건가 혹시? 아닌데? 뭐가 이상해진 거지? 세 개가 발생했다고? 카메라, 카메라. 이게 은근 어렵네. 뭐가 이상해진 건지 전혀 모르겠어. 이런 건가? 아닌데? 세 개가 발생했다고? 어떡해요. 전혀 모르겠어요. 아, 창문 이상하다. 창문이 삐뚤어졌어. 오케이. 근데 두 개는 진짜 못 찾겠는데?
이건가? 창문 그림자? 아닌데? 카메라. 아, 이지로 하니까 이제 게임이 좀 이해가 된다. 이상현상의 개수를 찾으면 돼. 이거 화면이 초록색이 아닌가? 아니네. 또 세 개가 발생했어? 자동차가 없어졌어. 두 개는 진짜 못 찾겠다. 뭘까요? 거울? 아닌데? 세 개가 발생했어 또. 이러. 아, 이렇게 티 나는 게 좀 있고 티 안 나는 게 있고 이러네. 진짜 모르겠는데 두 개는? 하나 더 발생했어? 아, 반딧불 없었다. 자, 두 개는 뭘까요? 이거 틀리면 뭐 틀린지 알려주면 좋겠다. 시간이 별로 없는데 두 개 안 찾아도 페일 뜨는 건가? 그냥 다 찾아야 페일이 안 뜨는 건가? 그걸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. 여기 있다. 진짜 두 개는 어려운 건가 봐. 전혀 모르겠어. 뭔가 이 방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? 이런 거 눌러볼까? 이런 거? 세 개 됐다. 뭐가 이상해진 거지? 이건가? 아닌데? 네 개 됐어! 전혀 모르겠어. 이렇게 눈썰미가 없었던 사람이었던가. 이상현상 6개 넘어가면은 오버인 것 같아, 왠지. 그죠? 근데 진짜 못 찾겠어. 내 눈이 이상한 거야, 여러분? 5개가 됐다고? 뭐가? 시간 좀만 버텨줘. 뭐가? 무려 5개나 못 찾았지만 success가 떴어요. 아, 이렇게 해야 깨는 거구나. 이지라서 5개, 6개까지 제한이었잖아요. 그래서 5개까지 뜬 것 같고, 노멀은 5개 꽉 차면은 그 페일이 뜬 거였나봐. 아, 일단 이지 모드는 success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노멀로 가볼게요. 이게 뭐가 바뀌었던 걸까? 난 정말 이해를 못했거든요. 이거 진짜 영상 보시는 분들 한번 찾아봐 주세요. 이거 세 칸 막 이런 건가? 이 정도 봤으면은 뭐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거울에 이거 반사가 되네. 이거 아까 없었던 것 같아. 이런 디테일을 이제 여러 try를 박으면서 이제 알아내는 거죠. 여기도 반짝이고, 이런 거 막 벽화 이런 것도 있고. 반딧불 없었다. 오케이. 여기는 진짜 뭐가 있는 걸까? 그림, 노트. 여기 검해졌다. 아, 이렇게 좀 보기 쉬운 것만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반딧불 사라졌고. 검은 색깔. 5분. 5분이 없어. 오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근데 이제 또 모르겠어. <laughs> 여기 방에는 진짜 뭘까? 이런 거 책상 위에 한번 건드려볼까요? 이거? 아닌데. 헉! 5분이 파란색이 됐네. 부엌에서 많은 일이 있네, 오늘. 책상, 책상. 책상이 공중부양하고 있어요. 이거? 아니네. 아, 슬슬 불안한데 또? 이상현상이 안 보이지?
개인 자동차 한번 클릭해볼까? 이거 아니야? 이런 게 있었나 원래? 아니네, 있었네. <gasps> 주황색 화면. 오케이. 이제 고비예요. 2분까지는 항상 잘 버텼는데 여기서부터 진짜 잘 안 보인단 말이야. 창문 사라졌다. 그래, 화장실에도 뭔가 일이 생겨야지. 오케이. 여기는 무슨 일 안 생기나? 책상 파란 색깔. 이번에 제발, 이번에 제발 깨보자. 이상현상이 진짜 많이 생겨가지고 거의 10초에 10초, 20초마다 한 번씩 생기는 거 아니야? 검은 색깔. 오케이. 야, 1분 남았다, 1분. 진짜 깨보자. 여기? 여기 원래 검은색이었는데? 진짜 모르겠지 이제? 4개! 아, 제발요. 뭐가 이상한 거야? 빨리 찾아, 빨리. 30초 남았어. 뭐가 이상해 지금. 안 돼! 11개나 찾아. 30초 남겨놓고 못했어. 안 돼. 11개 찾으면 진짜 잘 찾았잖아요. 아, 정말 슬프다. 진짜 이번에 잘 찾았는데. 여러분, 전 실패했습니다. <laughs> 이지밖에 깨지 못하는 저를 용서해주세요. 이게 확실히 CCTV 게임은 혼자 깨기 힘드네요. 이게 또 도트여가지고 더 차이를 알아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실패했지만 또 언젠가 또 다른 CCTV 게임을 한다면 그때는 꼭 노멀 한번 깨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지 모드 깬 걸로 만족할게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. 이만 안녕. 재밌었습니다.